거창군은 지난 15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거창 기미독립 만세운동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학술대회는 거창의 기미독립 만세운동과 관련된 주제로 거창 기미독립 만세운동의 의의와 이 시기에 활동했던 독립운동가들을 재조명하여 거창의 미서훈 독립운동가의 발굴을 위해 연초부터 야심차게 준비했으며 거창군 공식 유튜브 채널로도 생중계됐습니다.
복지정책과 담당으로 발표장에 토론자를 된 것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작년에 경상남도 독립운동사
학술대회는 3개의 주제 발표로 진행됐으며 조익현 거창군사 근현대사 집필위원이 거창의 기미독립 만세운동의 전개와 그 의의라는 주제를, 김영석 거창역사문화연구소장이 가조, 가북 기미독립 만세운동과 미서훈 유공자라는 두 번째 주제를 발표했으며 마지막으로 동아대학교 명예교수인 홍순권 교수가 독립운동가 서훈 신청을 위한 준비와 제언이라는 주제로 발표했습니다.
그래서 여러 이 주체들에서 제일 4년도에 작년에 출발했습니다. 제가
학술대회 종합토론회는 김길수 경상대학교 명예교수, 김희주 한국국제대학교 교수, 박철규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장이 참여했으며 종합토론이 끝난 뒤에는 현장에 참가한 방청객 및 유튜브 채팅 참여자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.
자, 다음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책은 무장을.
구인모 거창군수는 54명의 거창군 출신 독립운동가 중 아직 20명이 서훈을 받지 못하고 있다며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거창의 기미독립 만세운동의 중요성을 상기시키고 미서훈 독립운동가를 조명해봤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.
지금 진행되는 상황을.